코인왕자입니다. 자, 비트코인이 이제 계속 조정을 받고 있어요. 어, 이틀 전부터 해서 추세 이탈되고 나서 지금 어제 일 점 칠팔 퍼센트, 지금도 이제 뭐 약보합으로 거의 좀 빠지고 있는 상태인데요. 뭐 사천오백만 원 기준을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특히, 어, 지금은 메이저를 보유하신 분들은, 메이저는 이제 시총이 어, 너무 큰 걸 얘기하는 거죠. 시총이 큰 걸 얘기하는데, 어, 가능하면 이제 조 단위가 넘어가는 코인들 위주로 봤을 때는 어, 이제 조금씩, 어, 사천오백이 이탈돼서 끝나는 날은 더 신중하게, 어, 비중을 줄여놔야 된다라는 부분을 강조드리겠습니다. 사실 이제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어, 비트코인 그냥 메이저 애들이 조정을 받는다든지 아니면은 뭐 큰 흐름이 안 나왔을 때는 어, 오늘처럼 뭐 매일같이 이제 보면은 일시적으로 반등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런 어떤, 어, 상황을 조금 본다고 했을 때 내 코인도 그럴 가능성이 있겠다. 일시적 반등이 나올 수 있겠다. 메이저가 못 간다고 했을 때 그렇게 좀 노려볼 수 있지만, 메이저 같은 경우는 거의 통짜로 같이 갔다가 같이 빠지는, 어, 경향이 많으니까, 지금 이제 이더리움도 보시면은 이제, 어, 오히려 상승폭은 잘 나왔어요. 비트코인하고 다르게. 그렇지만은, 어, 밀릴 가능성도 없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 단기 박스권 돌파 후에 거의 저항선에 올라왔기 때문에 이더리움도 이제는 조금 힘이, 어, 빠진 상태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가능하면은, 어, 이제는 흐름 자체가 비트코인이 먼저 가서 밀렸기 때문에, 어, 사천오백만 원에 대한, 어, 지지선을 확실하게 그어서, 어, 이탈 여부, 종가상으로 이탈되는지, 어, 확실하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거 제외하고는 오늘도 역시나 뭐, 어, 코인들이 이렇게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게 큰 상승은 아니지만 아침 아홉 시에 봤을 때는 오히려 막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대 라인도 많았는데 지금 조금씩 전체적으로 다 눌리고 있어요. 그리고 빠지는 코인들도 있기는 한데 거의 크게 빠지는 건 아닌데 오히려 빠지는 코인 수는 어, 더 많게 좀 보여집니다. 올라가는 것에 비해서. 그러니까 음, 지금은 뭔가 이렇게 약세장에 조금 들어섰다라고 이해를 하시고, 어, 비중을 아직도 축소하지 않으신 분들은 사천오백만 원 기준에 따라서, 어, 여부를 좀 체크하자. 자, 그래서 이제 만약에 비중을 줄이고 뭐 손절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흐름에서 특별하게 사실 이제 볼 거는 없어요. 어, 개별적인 코인들 제외하고는 특별하게 볼 건 없는데, 다시 이제 비트코인이 조정을 어디까지 받을 거고 어느 시점에서 상승 흐름을 다시 만들어줄까에 어, 집중을 좀 해야 되고, 이제 요 추세선에 대한 의미는 사실상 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어, 아직도 어, 요 보시면 이제 몸통 기준으로 사실 이제 보면은 몸통 기준으로 봤을 때도 이렇게 지금 회복이 안 된 상태죠. 박스권 자체도. 그래서 다시 추세의 어떤 그림을 만들기 전까지는 우리가 조금 보수적으로 가보자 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지금 반등 나오는 코인들이 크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오후장에 눌릴 것도 좀 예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좀 요렇게 그림을 봤을 때는 분봉상에서 이탈되고 나서 아직 회복이 안 됐기 때문에 어, 계속 밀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하락의 힘이 조금 더 강하다. 비트코인 놓고 봤을 때 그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나머지 이제 일, 개별적인 코인들에 대해서는 상승이 계속 유지되고 있는 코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어, 반등이 나왔을 때, 반등이 나왔을 때는 좀 현금화하는 방향으로 어, 준비를 좀 해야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이렇게 잘 올라가는 거 좋아요. 근데 음, 비트코인이 사실 이제 뭐 일 퍼센트 빠지고 뭐 이 퍼센트 빠지고 요런 거에는 별로 타격이 없겠죠. 대신에 그 이상으로 하락이 나온다고 했을 때는 시장 전반적으로 하락폭이 커질 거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이 삼, 사 퍼센트 빠지는 날 혹은 오 퍼센트 빠지는 날에는 알트코인들은 십 퍼센트 빠질 거다. 그래서 어, 반등이 나올 때는 알트코인들이 많이 올라가고 하락이 될 때도 많이 빠지기 때문에 우리가 그거를 좀 조율을 한다고 했을 때는 지금은 비중 축소를 반드시 해야 되는 시장인 거는 좀 확실하다, 확실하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뭐 바닥에서 최근에 이제 어 거의 다른 애들 어느 정도 올라왔는데 거의 올라오지 못하는 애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음, 오히려 많이 빠진 애들 위주로 공략 준비를 항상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코인 자체가 다시 상승으로 돌아설 건지에 대해서 계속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이제 어제 제가 이제 네오를 좀 언급드렸었는데, 네오 같은 경우는 어, 또 이슈가 많아요. 그래서 어, 지금 당장에 요 코인 자체를 어, 지금 가격이 오만 원인데 오만 원에서 뭐 팔아야 되나 사야 되나 그런 고민보다는 어, 길게 장기적인 관점으로 끌고 가실 분들은 어, 투자에 어, 좀 집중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 그래서 항상 이제 뭔가 공략한다고 했을 때는 분할 매수를 꼭 하셔야 돼요. 분할 매수. 네오는 이제 개별, 개별 종목이다라기보다는 큰 덩어리의 어떤 코인이기 때문에 어, 좀 긴 관점을 보고 접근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어, 상승 흐름이 어떻게 타서 어느 시점에서 어, 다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네오라는 코인도 지금 단기 흐름으로 봤을 때는 뭐 육만 원에서 팔만 원 사이를 볼 수가 있겠어요. 단기로 봤을 때는. 어, 중장기는 팔만 원 이상으로 봐야 되는데, 마찬가지로 비트코인 흐름에 따라서 영향을 받기 때문에 어, 전체 그림은 비트코인에 좀 집중을 하고, 음, 별도로 공략할 코인을 지금 선별해 두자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메이저든 알트코인이든 뽑아는 놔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어, 메이저 못 가고 알트코인 상승이 잘 간다 그래서 안심하면 절대 안 됩니다. 하락장으로 돌아서 버리면 하락의 폭이 굉장히 크다 그랬죠. 그쵸? 뭐 메이저들 사, 오 퍼센트 빠지면 알트들 거의 십 퍼센트 이상 빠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어 뭔가 이렇게 앞전에도 여러 번, 어 수개월 동안 이제 당했기 때문에 어 그렇게 이제 막연하게 하는 것보다는 비트코인 시장이 아직 좀 구축이 될 때까지. 그래서 저는 좀 그렇게 생각해요. 저기 이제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업비트라는 요 회사가 좀 상장이 되면 그때는 좀 체계적으로 뭔가 좀 안정이 좀 잡히지 않을까라는 저 그냥 개인적인 생각인데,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어 그 전까지는 불규칙하고 어, 투명하지 않은 부분들이 많으니까 우리가 조금씩 보면서 어, 어, 치고 빠지고를 좀 하자. 그 전까지 언제 상장이 되고 언제 뭐 저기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어, 뭔가 회사적으로 안정이 좀 될 때 우리가 그때 좀 더 집중적으로 어, 투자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금은 마찬가지로 현금을 위주로 하면서 어, 치고 빠지고를 계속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뭐 이제 카바도 사실 이제 보면은 어, 거의 전고점 라인에 올라갔었죠. 그쵸? 오늘, 오늘 기준으로요. 그래서 고가가 구천삼백 원인데 굉장히 잘 올라갔고, 최근에 또 캐시 에이비씨도 거의 전고점 근처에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이제 요런 코인들은 사실 이제, 어, 너무, 너무 들이대면은 안 되겠죠. 그래서 적당히, 어, 수익이 났으면 빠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썸싱, 썸싱이나 앵커 이런 코인들은 많이 못 갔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못 간 애들 좀 보고, 메디도 마찬가지고, 어, 골드나, 그래서 여기 오늘 지금 상위권에 뜬 애들은 거의 다 못 간 코인들인데, 어, 이런 코인들을 위주로 우리가, 어, 한번 체크를 계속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세는 개별적인 코인들도 그러고 메이저도 그러고 다 넘어갔고 흐름 전환은 됐는데, 지금 상태에서는 이제 상승 탄력을 받냐 안 받냐만, 어, 기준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뭐 크게, 어, 아직까지는 뭐 문제가 좀 없는 것 같고요. 하락되는 코인들도 어, 폭이 많이 크지는 않으니까, 어, 오후 시장까지 계속 수시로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요 정도 시장으로만 좀 이해를 하시고, 어, 아까 전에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 비트코인을 좀 잠깐 다시 볼게요. 비트코인을 다시 보면은, 어, 지금 이제 단기적으로 빨간불 켜는 거에 안정감을 느끼시면 안 됩니다. 마찬가지로 흐름이 전환이 됐다라는 거는, 상승 흐름이 끊겼다라는 거는, 어, 제가 이제 과거에도 요 흐름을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요런 시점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쵸? 상승 흐름 끊기면 이렇게 조정, 이런 조정이, 어, 나타나기 때문에 중간에 일시적인 빨간불이 나타날지라도, 어, 흐름 전환이 되기 전까지는, 어, 우리가, 어, 공격적인 투자를 할 수 없다. 어, 비중을 크게 실을 수 없다라는 부분을 계속 말씀드리겠고, 오히려 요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시장 자체가, 어, 굉장히 짧은 단기 혹은 그냥 단타의 개념으로 내가 그냥, 어, 먹고 빠지고 요런 정도의 매매만 좀 해야 되겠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전에, 어, 봤던 자, 이거는 이제 그 주식인데요. 어, 명신산업이라는 거를 이제 이날 좀 들어갔습니다. 아, 이날 매수를 해가지고 오늘 좀 정리를 했는데 수익은 뭐 한 십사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났어요. 수익은. 그래서 어, 기간은 좀 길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렇게, 어, 한쪽, 다른 한쪽 방향에서는 코인을 하고 다른 한쪽 방향에서는 주식을 좀 해야 되는 그 부분입니다. 그래서 항상, 어, 코인 시장도 물론 활성화가 되면은 굉장히 강한 시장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인 어떤 흐름을 또 계산했을 때는 주식 시장도 겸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어, 꼭, 어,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요렇게 안정적으로 좀 수익이 날 수 있는, 어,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음, 꼭 코인이 아니어도, 어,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공부하시든 뭐 어떻게 하시든 해서, 어, 추가적으로, 어, 주식시장에도 조금 일부 비중은 만들어 두자라는 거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이제, 어, 꼭 얘뿐만이 아니고, 어, 많은 코인들이, 주식들이 흐름 끊긴 애들은 잘 못 가고 또 탄력 받는 애들은 잘 가요. 그렇지만, 어, 전체 그림은 항상 주도하는 애들이 있습니다. 그런 거는 이제, 어, 대형주나, 그쵸? 어, 대형주나 그다음에 시장의 어떤 전체적인 방향, 그 다음에, 어, 코인 메이저 이런 애들은, 어, 우리가 집중적으로 체크를 해야 되겠죠. 얘네들이 꺾인다라는 거는 시장이 휘청거리고 있다, 힘을 못 쓰고 있다, 수급이 나가고 있다라고 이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항상 양쪽 방향을 가지고, 어, 같이 컨트롤을 하면서, 어, 좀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하루 좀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또 다음 시간에 오후 영상에서 뵙겠습니다.